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핵심 여론층으로 떠오른 세대가 바로 2030 청년층인데요. 정부와 지자체들이 앞다퉈서 각종 정책 수립에 청년들의 의견을 수용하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지만 참여도는 여전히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전라북도의 금융산업발전 육성에 관한 주요 사항을 심의하는 금융산업발전위원회입니다. 도의원과 금융 관련 교수, 언론인, 연구원, 기업단체 직원들이 위원으로 위촉됐는데 17명 중 20, 30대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처럼 현재 전라북도가 운영하고 있는 상설위원회 153개 가운데 20, 30대 청년이 참여하고 있는 위원회는 3분의 1이 채 되지 않습니다. 전라북도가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위원회로 48개만 추렸기 때문입니다. 청년 정책을 주로 다루는 위원회라고 분류했지만 정작 청년들의 일상이나 경제적 활동과 연관된 생활임금심의위원회, 버스지원심의위원회 등은 빠져 있습니다.
정부 정책은 2025년도까지 30%의 위원회를 청년참여위원회로 지정을 하라는 방침이 있고요. 저희는 이것을 선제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청년들이 다양한 정책 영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더구나 전라북도가 청년을 참여시키겠다고 선정한 48개 위원회에서도 12개는 아직 청년위원이 없는 상태입니다. 청년기본법과 전라북도 조례에 따라 최소 10%는 청년들 몫이지만 나머지 위원회 가운데 절반은 이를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계각층, 이러면 농촌이라든지 노동 쪽에 있는 활동하시는 분들도 청년 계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분들이 이 정책 과정 안에서 주체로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더 넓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연령 기준도 청년기본법에 19세 이상 34세 이하로 정한 것과 달리 전라북도 조례는 18세 이상 39세 이하로 확대 적용하고 있어 청년 정책의 효용감이나 체감성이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